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오늘은 햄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요번에 제가 조금 시간이 좀 타이트해서 아이템 설명 대충 하고 일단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팔라딘 중에서 햄슴딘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게 뭐냐? 일단은 해머는 축복받은 망치, 그리고 어, 원기, 그리고 축복받은 조준, 요 시너지를 다해서 해머딜을 최대한 많이 올린 메타라 보시면 되고요. 이제 해머딜은 한 삼 케이 정도 되지만 실질적으로 집중 오라까지 받으면은 데미지가 와방 증가해서 한 십오 케이, 십육 케이 이렇게 나오는 빌드입니다. 예, 거기다가 이제 강타, 스마이트까지 활용해서 이제 조금 알짤딱하게 먹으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아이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오라는 이 정도면 됐고, 속죄 오라도 하나 찍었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제가 슴딘이라 한 이유는 요 마지막 소원을 어, 쓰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한 거고요. 어, 피해 삼백칠십팔에 이제 강타가 칠십만 땅인데 육십팔로 네, 만든 거고요. 그다음 위세 오라도 있기 때문에 딜도 달달합니다. 이제 뚜껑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에다가 더 좋은 오빙 레어면 좋지만 어, 햄슴딘은 굳이 레어까지 안 껴도 돼요. 그냥 성기사 이 스킬에 패캐, 공속, 올레주얼, 거기에 빈감 이렇게, 아 빈감이 아닌 이제 참룬해서 빙결되지 않음까지 챙겨줬습니다. 목걸이는 당연히 이십 패캐가 돼야 됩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오심을 쓰는 해피딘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리고 방패는 불사조 쓰고 있고요. 피해가 사육이입니다. 예, 저항은 없고요. 예, 저항 달린 게 아닌 피해 달린 걸로 끼고 있습니다. 속죄오라는 십이 퍼센트. 그리고 수수께끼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한 거죠. 그리고 마수, 이게 마흡, 뭐야 이거, 라레링, 그리고 스웹, 불카링, 피흡 땡기기 위해서 가져왔고요. 그리고 선혈기수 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이제 축망, 이제 이 집중, 요게 메인이고요. 선고 오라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카생이나 아니면은 성체 테러전 할 때 선고 오라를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육 오더 제가 직접 했고요. 거기에 제가 직접 해서 이번에 영상 올렸던 이제 패캐 으뜸 삼십오에 올레 사십오짜리에다가 마나 이 빠지고요. 그리고 마법 흡수는 준으뜸이죠. 그래서 으뜸, 준으뜸, 이 빠지는 준준으뜸까지 해서 상당히 상급의 세타를 직작했습니다. 나머지 참 같은 경우는 이제 전투기술 참, 그리고 예, 이 빠지는 애니참, 그리고 레지 참하고 페이들 챙겨줬습니다. 성기사 참은 한 사 정도 빠지네요.
자, 그리고 용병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통찰, 예, 에테스래셔 십칠 메디, 그리고 치료뚝, 그리고 저는 벗겨진 자의 가죽 쓰고 있습니다. 요 같은 경우는 장점이 어, 레벨업만 하면은 레지도 이제 칠십오 찍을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원래 이제 주어를 박았지만 방어력도 천칠백사십오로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명굴도 서브가 있긴 한데, 어, 햄슴딘을 자주 안 쓰기 때문에 일단 뺐어요. 나중에는 명굴 세팅해서 용병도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 그때는 아마 이 인내 세팅하는 애로 한번 스킬 초기화해서 올 예정입니다. 추방하고, 예, 그리고 슬픔도 있어요. 지금은 오늘은 이제 마속 낀 걸로 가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위세오라가 있을 때는 힘이 최대한 높으면은 그나마 평타 데미지 높아집니다. 예, 그래서 그렇고요. 이제 스탯 보시면은 일단은 노스왑 했을 때는 황금 레지입니다. 오히려 초과된 게 있어서 탱킹할 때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거기다가 백이십오 패케, 그리고 페이 또 칠십 패케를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패케 프레임은 구 프레임 충족했고요. 백이십오 패케로. 페이 같은 경우에는 구십이기 때문에 사 프레임 충족해서 아주 짱짱하다고 볼 수 있고요. 스왑했을 때는 패케는 구십, 그리고 타격 회복 속도는 십오 퍼센트로 매우 낮기 때문에 요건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강타가 팔십오까지 붙을 수 있는, 저는 팔십삼인 점. 예, 그래서 강타가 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광시로라는 일만 찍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패켓 프레임 같은 경우는 십 프레임입니다. 스왑했을 때 기준. 그리고 페이 같은 경우는 칠 프레임으로 높진 않지만 뭐 나쁘지 않습니다. 어차피 해머가 주거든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미리 위치를 돌아갔기 때문에 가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요거는 이제, 어, 둘 다 챙겨놨는데 데미지만 한번 보고 마법 파괴참 들고 가겠습니다. 뭐 굳이 그럴 필요 없는데 어차피 성체가 있다 보니까 볼게요. 데미지는 십오 케이입니다. 뭐 하나 빠진다고 큰 문제는 없구만. 자, 그러면은 바로 가봅시다. 요거는 으뜸 마파참입니다. 직득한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 예, 카오방부터 가야겠죠. 카오방, 안다리엘, 그리고 뭐 항상 하던 대로 카오방, 안다리엘, 드리엘, 메피스토, 디아블로, 바할 조져보겠습니다. 타이머는 십 분 컷을 할 거고요. 지금 생방송 전이라 바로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다음에는 좀 더 빡센 걸로 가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봅시다.
자, 보시면은 딜은 와방 셉니다. 그냥 살살 녹죠. 해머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딜 같은 경우도 네, 스모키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오면 스치면 죽는다고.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해머 딜은 쓰실, 잘 쓰시려면 요 위에 각도 애들은 거의 백 퍼센트 맞거든요. 이렇게 각도 조절을 잘 하시는 게 메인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슴딘도 되기 때문에 딜도 어마어마합니다. 슴딘이기 때문에 그냥 smite만 써도 애들을 잘 죽이죠. 걷다가 이제 어 뭐야 이거 생명력 추출도 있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시 못하는 캐릭터다 라고 보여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가장 큰 게 이제 마소에 보면은 흐리기가 피격 육 퍼센트로 터져요. 그럼 원래는 아까는 저항이 개박살 났었는데 초과되는 저항에다가 그리고 이제 스왑했을 때도 번개랑 팔에 독저항은 이제 커버가 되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만약에 마소의 불사조를 쓰신다고 하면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불사조는 굳이 원래 사십으로 안 맞춰도 됩니다. 왜냐면 흐리기를 감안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이제 카우 잡았으니까 바로 안다리알 잡겠습니다. 쟤네도 개껌이긴 한데 십 분 타이머 때 후딱 하겠습니다. 한번 돌려볼까? 빡치게 하는데? 이렇게 네, 컨트롤해서 이런 식으로 내려가서 때려주면은 무조건 맞습니다. 이제 해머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돌았을 때 아래쪽은 이렇게 돌아가서 맞춰요. 그래서 이 위에 쪽으로 애들을 죽이는 게 스킬이죠. 네. 물론 다들 아실 거라 이게 뭐 한 뭐 이십 년 된 게임이라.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좀 편하게 하는 꿀팁이 하나 있어요. 내가 어떤 몹을 죽이고 싶다 싶으면은 일단은 인간형일 때가 가장 쉽거든요. 아, 인간형이죠. 얘네들 사타구니 쪽에다가 이 사타구니 쪽에다가 갈기면 돼요. 사타구니 쪽에다가 텔포를. 그럼 거의 고자가 되기 쉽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저런 꼬맹이들 사타구니 쪽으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개꿀팁이죠. 여자 쪽 사타구니 쪽으로 그러면 뒤지죠. 네. 항상 얘기하지만 급소가 짱입니다. 그리고 마을에서는 원기가 만렙이기 때문에 원기로 바꿔주면은 졸라 빨리 갈 수 있죠. 시간 절약 개꿀. 자, 갑시다. 제가 미리 찾아놨습니다. 바로 이어서 갈게요. 햄딘 같은 경우는 뭐 지금은 조금 시들시들해졌지만 솔직히 말했으면 여기, 여기 있는 이 그 뭐냐 요놈 있죠, 요놈. 요 프로에 치는 자 제외하고는 거의 다 잘 잡아요. 이놈도 심지어 마파참 끼면은 잘 잡습니다. 그래서 마파참을 조금 이제 선호 안 하시는데 햄딘이면 하나 정도 있으면 나쁘지 않아요.
특히나 이제 바알론 도시 햄슴딘 분들은 라파참이 없으면 딜이 거의 안 들어갑니다. 네, 그렇다고 뭐 햄슴딘인데 스마이트로 다 잡는 건 어불성설이고요. 어, 시간 너무 많이 지났는데 빨리 잡아야겠다. 지금 여기서 너무 놀아가지고 금방 하겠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이거를 바로 잡죠. 예. 심지어 이게 마소인데 단점이 하나 있다면, 지금도 더 빨리 잡을 수 있었는데 좀 단점이 있었다면은, 예, 냉기오라 홀프 때문에 그렇죠. 홀프는 솔직히 빙결되지 않은 걸어도 걸려가지고. 자, 갑시다. 헬퍼 한번 충전해주고요. 그리고 증옥류 갑시다. 방패 쪽으로 돌아야지. 보통 메피스토는 다들 아시겠지만 방패 쪽으로 하시면은, 예, 거의 칠십 퍼센트 확률로 됩니다. 자, 엄청 빠르죠? 홀프만 없으면 개껌입니다. 아, 근데 시간이 진짜 없네. 오 분 남았네. 얘만 잡, 얘, 얘만 잡자. 사타구니! 사타구니 샷! 사타구니 샷! 십자이. 햄딘 졸라 셉니다. 스마이트도 딜이 한 천칠백이 나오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햄슨딘 지금 전투시지 십오 렙이라 충분히 나쁘지 않고 체력도 한 이천오백에 마나도 좀 높은 편이라 쓸만합니다. 보통은 여기 타임 어택 하는데 아주 쉽게 녹이죠. 예, 장점은 액트 용병 빼면은 거의 다 잘 죽이기 때문에 요게 좀 장점입니다. 살짝 높죠? 자, 그럼 타임 어택 가봅시다. 지금 시간이 예, 사 분 이십 초네요. 바로 갑니다. 헛! 타임 어택 갑니다. 어, 워엑스다. 이따 먹으러 가야지. 사타구니! 잡았고요.
에테 아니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미리 소환 좀 해주고 바로 마이트. Smite 하면은 살살 녹죠. 이러면은 깔끔하게 잡았고요. 아이템은 빨리 보겠습니다. 에이 까비. 에이 까비. 갑시다. 자,
반갑습니다.
어우, 삼 분 남았네요. 시간이 없네. 대략 한 뭐 일 분도 채 안 돼가지고 디아 조진 것 같고요. 이제 발 빨리 잡읍시다. 백이십오 패캐라 뭐 상당히 빠른 편이고요. 여기는 이제 랜덤이긴 한데 시간이 별로 없어서 빨리 찾을게요. 대충 찾는 것보다는 좀 꼼꼼히 찾는 게 나중에 두 번 일 안 하는 겁니다. 나이스. 이러면 충분히 시간 내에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봅시다. 자, 이런 것들은 마소로 후딱 잡아주고요. 해머가 더 센 듯. 잡읍시다. 이 분 십육 초거든요. 시간이 모자라요. 봅시다. 자, 여기 가운데 소환하면은 이제 애들 끔살당하죠. 개껌스. 어이구, 실수할 뻔했네. 집중 오라 켜주면 데미지 뻥핑. 보신 것처럼 뭐 마법오라긴 한데 해머로 충분히, 예, 잘 잡죠. 예, 딜 충분합니다. 예, 굳이 막, 예, 마파창 끼면은 액트 이 용병도 어렵지 않고요. 심지어 지금은 얘는 공포 영역인데 살살 녹고 있죠. 어, 잡아주고. 어, 이럴 때가 아닌데 지금. 그냥 가만히 깝치지 말고 있을걸. 조졌네 이거. 살살 녹죠.
근데 시간은 될 것 같은데? 빨리 잡아주고요. 강력하죠? 시간은 삼십 초. 근데 보스 잡는 거는 진짜 얘가 최강입니다. 예, 마소 쓰면은 살살 녹죠. 그것도 흐리게 있기 때문에 워낙 얘가 단단해가지고. 갑시다. 바알 따위 진짜 순삭이죠. 시간에 이렇게 해서 바알까지 클리어했습니다. 어, 아이템은 뭐 딱히 좋은 거 없긴 한데 이렇게 해서 바알도 클리어했습니다. 햄슨디는 또 이 맛이죠. 그래서 십 분 컷 성공! 뻘짓거리 했지만 예, 했고요. 다음에는 제가 마소 말고도 다른 세팅 한번 갖고 올게요. 그리고 햄슨디만 하면 또 인내 세팅 하거든요. 예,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서 감사드립니다. 뿅!